그림과 같이 전하량이 각각 플러스 삼 큐, 마이너스 이 큐, 플러스 십이 큐인 점전하가 X축상에 고정되어 있다. A, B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가 에프 제로이다. 자, 에프 제로를 계산하게 되면 알제곱분의 K에 플러스 삼 큐 곱하기 마이너스 이 큐가 되므로 이 둘의 곱은 알제곱분의 K 마이너스 육 큐의 제곱이 되겠죠. 에프 제로 값은 이것입니다. 그렇다면 C에 작용한 전기력의 크기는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는 A가 C에게 작용하는 크기의 힘과 B가 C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어, 둘 다 작용하고 있고, 이때 A는 C에 척력을 작용합니다. A가 C에게 주는 힘, 그 다음에 B가 C에게 작용하는 힘은 인력이므로 둘의 어, 작용하는 힘의 크기의 차가, 차가 바로 에프씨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가 되겠죠. 그렇다면 A가 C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먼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알의 제곱에 K 플러스 삼 큐 곱하기 플러스 십이 큐 어, 이것을 마이너스 방향 오른쪽을 플러스로 잡게 되면요. 이번에는 B가 C에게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계산하게 되면 이 알의 제곱분의 K 마이너스 이 큐 곱하기 플러스 십이 큐가 되겠죠. 현재 에프 제로 값을 위에서 계산했던 것에 의하면 구, 구분의 삼십육이니까 육, 그리고 나머지가 에프 제로가 되겠고요. 마이너스 사분의 사 에프 제로가 되겠어요. 그럼 여기서 계산하게 되면 삼분의 이를 일에서 뺀 값이 되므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프 제로가 되겠네요. 자, 크기는 삼분의 일 에프 제로이고요. 방향이 마이너스가 되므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